이차 함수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 이 탄. 자, 이 이제 특징이나 여러 가지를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 일단은 처음에 뭘 배울 거냐면 이 그래프와 그 x축, y축과의 교점은 어떻게 구하는가. 근데 얘가 뭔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지 알죠, 우리가? 어, 뭐라고 하지?
X절편.
그치, x절편, y절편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x절편이 되겠고 이 x절편은 어떻게 구하는 거죠?
Y의 영,
그치, 얘는 y에다가 영을 대입해서 구하는 거죠. 그쵸? 어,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자, 그리고 또 y축과의 교점은 뭐라고 하죠?
Y절.
그치, y절편이라고 하고 얘는 x에 영을 대입해서 구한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나 해볼게요. 자, 우리가 아, 는 영이 아니라 <laughs> 자, 지금 원래는 이 식이야. 원래는 이런 식이 있는데 이 식을 어, x절편과 y절편을 구해볼 거예요. 자, 근데 어떻게 되나 잘 봐봐요. 자, 일단은 여기 y는 일단은 x절편부터 구해볼까? x절편. 자, x절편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아까 내가 는 영을 적어놓은 이유가 얘가 y 대신에 영을 대입한다고 그랬죠. 그쵸? Y 대신에 영을 대입하면 별, 결국 뭐냐면 이렇게 돼서 그냥 이 방정식 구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얘가 지금 팔과 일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얘가 그냥 이 방정식을 푼다 하면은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치? X 플러스 일은 영 하고 인수분해가 되니까 그냥 x는 뭐 또는 뭐 이렇게 나와요.
X는 팔 또는 영.
그치? x는 팔 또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 수가 있지? 어, 이렇게 했더니 어? 해가 두 개인데요? 그러면 어, 두 개가 맞아. 그래프를 그려보면 알다시피 얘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면은 x가 팔이고 팔일 때 만나고 마이너스 일일 때 만나고 여기가 영이 이쯤 있겠네. 그러니까 뭔가 요렇게 해서 아래로 볼록한 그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볼록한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얘가 x축에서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있는 거지. 이해됐죠? 자, 그러면은 y절편은 쉽죠? y절편은 어떻게 구한다고? x에다가 영을 대입. 그럼 요것도 영이 되고 이쪽도 영이 되니까 그냥 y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바로 여긴 조금 더 내려가야겠지만 여기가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됐죠? 어. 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차함수 이 그래프에서 A, B, C 부호를 어떻게 정하는가 라고 했어요. 자, 지금 뭐 그래프를 보고 아, A의 부호는 플러스다, B의 부호는 마이너스다 이런 식으로 바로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요거는 이제 그래프를 딱 보자마자 아, A는 플러스다 라고 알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바로 모양이 있겠지. 그래프의 모양이 아래로 볼록하면 A는 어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플러스지, 그치? 어, 플러스. 그러니까 얘가 그냥 이걸 가지고 알 수 있어. 요런 모양이다. 아래로 볼록하다. 아, A는 영보다 크다. 그리고 얘가 위로 볼록하다. 그러면은 아, A는 영보다 작구나. 이건 뭐 쉽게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어, 자, 요렇게 되고 B의 부호는 조금 독특해요. 자, B의 부호는 지금 보면은 자, 요렇게 나와 있는데 B의 부호는 혼자 결정을 할 수가 없어. 나중에 보면 알다시피 우리가 저번에 그 얘를 이제 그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꿨죠, 그쵸? 그때 어떻게 했냐면 A로 나눴잖아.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고 막 그래가지고 했기 때문에 B의 부호를 결정을 하는 건 얘가 그래프의 위치를 보고 결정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결정하냐면 얘가 그래프가 만약에 왼쪽에 요렇게 치우쳐져 있다. 이러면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A랑 B랑 부호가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 부호가 같다. 이거, 이거는 부호가 같은 거야. 그냥 A, B가 같다는 게 아니라. 자, 그리고 왼, 아, 아, 오른쪽에 이렇게 치우쳐져 있다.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A랑 부호랑 B랑 부호가 반대가 된다는 거. 이렇게 외워두면 쉬워요. 그래서 어, 근데 좀 애매하게 있을 때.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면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는 거야, 왼쪽에 치우쳐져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뭘 기준으로 보냐면 바로 이렇게 축의 방정식 있죠. 이 축의 방정식이 오른쪽에 있을까 왼쪽에 있을까를 보고, 아, 왼쪽에 있으면은 A랑 B랑 부호가 어떻다? 같다. 어, 여기는 다르다. 이렇게 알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외울 때 어떻게 외우냐면 같다, 다르다. 같다, 다르다, 같다, 어. <laughs> 그러니까 같다. 이렇게 외우면 돼.
아,
그래서 같다, 다르다. 같다, 아, 그 얘는 다르구나, 얘는 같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야. 이해됐죠? 어. 자, C의 부호는?
C의 부호는 우리가 좀 C를 많이 보면은 알다시피 C가 즉 Y절편이잖아. 그치? 계산해도 해보면 여기가 앞에 x제곱이랑 x는 다 영이 돼버리고 x절편, y절편을 구할 때 다 영이 돼버리고 여기가 바로 C인데 C 자체가 y절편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결국에 얘는 그냥 아, y절편을 보면 돼. Y가 어디서 만나냐? 자, 그래프를 그려봤는데 만약에 그래프가 어, 뭐 만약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만난다. 그럼 C의 부호는 어떻다고 얘기할 수 있냐면 y축과 만나는 점이 아래 있지. 그러면 얘는 어떠냐면 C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만약에 뭐 그래프를 그렸는데 막 이렇게 놨다. 이렇게 놨다. 그럼 어디서 만나? 이렇게 위에서 만나지, 그치? 그러면은 아, C는 영보다 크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 이해됐죠? 어, 자, 그래서 그러면은 A, B, C의 부호를 한번 연습을 해볼게. 한번 몇 개 연습을 하고 그다음에 문제를 풀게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얘가 뭐 요렇게 돼 있다. 자, A는 어떨까? A의 부호는 저, 저기 일반형에서 A예요. 자, 얘는 부호가 어떨까?
영보다 커요.
그치, 영보다 크다. 아래로 볼록하기 때문에. 자, B는 혼자 결정 못하죠. 어, 어떻게 외운다? 이거 같다. 얘는 이쪽에 이렇게 치우쳐져 있으니까 얘는 그치.
A는 보다
그럼 A도, A가 플러스니까 B도 플러스가 되겠죠. 같다니까, 그치? 그 다음에 C는 어때?
영보다 작아.
그치, 영보다 작다. 여기 아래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알겠죠? 하나만 더 해볼게. 음, 뭐 할까? 만약에 좀, 어, 그냥 뭐 다른 모양으로 한 개 해보자. 자, 이렇게 해보자. 자, 얘는 어때? A는 부호가 영보다 작다. 위로 볼록한 이런 모양이니까. 자, 그 다음에 B는 어떨까요?
영보다 커요.
그치. 왜냐하면 오른쪽에 이렇게 치우쳐져 있으니까 다르다. 쪽이지. 응. 그러니까 얘는 크다. C는?
C는 영보다 크다.
그치. 여기 영보다 위에서 만나니까 영보다 크다. 응. 할만하겠지? 오케이.